네, 끊겼는데 보노랑 밥도둑은 지금 뽑아볼까요?
들켜.
보노 뽑으세요.
예.
보노가 너무 착해서 밥도둑 먼저 뽑게 해주더라고요.
<laughs>
그걸 또 봤냐, 밥도둑은. 뽑았죠?
아, 나 진짜 인생 더럽게 착하게 살았나 보다.
인생 더럽게 murder 걸렸나 보다.
아, 나 진짜. <laughs> 아, 불쌍해. 나 완전 불쌍해. 아, 진짜 나 머리를.
야, 이거는. 야, 야, 내가 봤다.
인생은 이런가 보지.
어? 잠깐만. 이거 아니야. 야!
잠깐 이상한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
야! 야!
어?
전직 murder 밥도둑. 칼이랑 종이 둘 다 넣어놓으면 어떡하냐?
어?
칼이랑 종이 둘 다 넣어놓으면 어떡하냐고.
아, 죄송합니다. 아닌데, 나 칼 안 넣어, 나 종이 안 넣어놨는데.
종이 여기 당신은 murder입니다 넣어놔 있거든?
아, 그래? 미안해.
한 번 더 하면 강냉이를 날려버릴란게.
어머, 어머. 여자가 되겠네.
그러면 칼이 없는 걸 보아 누구는 murder인가 보군. 그건 바로 보노인가 보군.
아니야, 나우 같아.
아니야!
그럼 준비되면 얘기할 테니까 다 퍼지세요.
아까 봤어, 보노가. 야, 나 아까 봤어. 나 아까 보노 봤는데 보노 칼 들고 있었음. 나 봤음. 이장이도 보고 있었음, 나.
맞다! 이게 어디서! 야, 니잖아. 왜 나한테 뒤집었어? 니기만
아,
야, 만약 보노가 맞으면은 밥도둑이 봤다니까 밥도둑 죽일 때까지 끝내진 않겠습니다.
해봐.
어!
야, 나우야?
나 나갈 거야.
자, 준비됐어요.
내 얼굴이 무섭니?
시작하세요. 준비!
나우야, 야, 잠깐만, 나주로 바꿔줘. 야, 나우야, 내가 무서워?
응.
어?
응.
아이고, 갇혔잖아. 준비!
이렇게 오지마. 나죽비, 나죽비.
시작!
예. 아, 나우 때리기 재밌다.
시작!
나죽비. 오지마!
어?
오지 말라고!
알았어, 선생님.
아, 나 죽으면 밥도.
밥도둑이야, 밥도둑!
죽었냐? 아, 전화.
아니, 좀 전화하지 말라고.
<laughs> 전화와 인연이
아, 나 배고파서 안 뛰어져.
기다려.
아주 깊은 분이야, 저분은.
아니, 왜?
너무 깊어서 파이지. 아, 나 배고파서 안 뛰어져.
아, 좀 때리라고. 니 왜 그러는데?
BDK가 내 발 밑에 있다.
아, 때리면 니가 아픈 거지. 왜 나한테 그래, 계속. 아, 지금 나 영상 찍고 있다니까?
아니, 나 근데 배고파서 안 뛰어져.
어, 진짜 전화하지 마.
너 그럼 죽어.
한 번만 더 전화하면 너 나한테 못 물어보고.
죽으면 돼, 그럼.
나 그러면 어떻게 죽어? 나 킬 한 번만 쳐줘.
아니, 그냥 자연스럽게 죽으면 될걸.
설마 나 죽였니, 밥도둑아?
밥도둑아라니.
밥도둑 님?
뭐라고 하는지 잘 안 들리거든요.
오, 야! 나 또 새로운 데를 알아냈어.
야, 야,
오지마.
어?
하지 말라니까.
<laughs> 이런 데는 처음이야.
왜?
나우야, 우리 하우한테 가자. 하우한테 가자고. 나 때리지 마. 어.
아, 조금만.
보노야, 하우 봤냐?
아니, 근데 가는 게 뭐가 상관인데? 니네끼리 놀고 있어.
이 횃불로 내가 불태워버리겠어. 파이어.
야, 나 갇혔어!
그거. 아, 나도 거기 갇혔었지.
뭐야?
거기는 내가 특별히 탈출을 시켜줄게. 부수고 와.
야, 밥도둑아, 니 나 죽인 거 아니지?
나 안 죽었는데?
응.
나 안 죽였냐고.
어.
그래, 알았어.
나 근데 나 보급판 안 뛰어져.
도망쳐.
잠깐만, 야, 야. 빠밤, 빰빠라바밤, 빠밤. 자, 보노가 분명히 그렇게 심리 테스트를 할 정도로 머리가 좋진 않거든. 그럼 일단 보노는 아닌 건 같은데.
머리를 보고 판정하다니.
빠밤, 빰빠라밤.
나는 누가 뭐든지
BDK 아니면은
야,
알고 있기 때문에.
나오라는 건데, 그럼.
나 죽으면 나오, 나 죽으면 나오, 나 죽으면 나오.
나도 뽀.
나 죽으면 나오.
나와 근처에 없는.
나 죽으면 밥도둑 나오, 나 죽으면 밥도둑 나오, 나 죽으면 밥도둑 나오, 나 죽으면 밥도둑 나오.
살려줘! 어, 잠깐만.
나 배고파.
나도 배고파.
야, 하우님?
왜요?
저 잠깐 스폰 장소로 모여가지고 저 잠깐 먹을 거 잠깐 하나만 주면 안 돼요?
예? 그냥 자연스럽게 죽으시면 되지 뭐.
저 두 칸 반밖에 안 남았는데요?
평화로우면 안 돼? 평화로우면 되잖아.
아, 근데 여기서 깨모가 안 돼서. 안녕, 나우야.
오이, 나주카, 나주카!
바주카?
바로.
안녕, 도두가.
어딨어?
아, 근데 왜, 야, 뭐, 야, 설마 murder가 murder인지 모르는 거 아니야, 설마?
나 지금 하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죽여?
아, 진짜?
알고 있어.
Murder 있어?
응. 응, 반복하고.
아, 스타가 안 되니까 그러면은, 자, 유력한 용의자. 저기 저 앞에 있는 파란색 괴생명체 1위.
헤헤.
아니면 저기 lucky block을 입고 있는 괴생명체 2위. 나무를 뒤집어 쓴 3위.
어쨌든, 카.
아, 잠깐만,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지가 뭐던데?
아, 나 murder 아니야.
야, 니가 자기만 빼고 다
그러니까 의심이야.
나 murder 아니야.
murder라고 하는 거 보면은, 야, 나 배고파서 안 떼어지는데?
야, 안녕, 보노야.
니 누구냐?
나 innocent. 시민이야, 시민.
어디서 개똥을?
레알로 시민이야.
나도 레알 밥도둑 시민이다.
나죽, 나죽밥.
야, 내가 시민의 증표를 보여줄게. 시민의 증표를 보여줄게. 어딨어, 보노야?
나죽밥!
오지마.
오지마!
아, 진짜 아니라니까, 진짜.
그럼 누가 모도야? 야, 그러면
자, game over.
끝났어.
자, 나우 꼴등.
왜?
시민을 죽였잖아.
진짜? 아, 거기서 왜 이렇게 밥도둑 따라오래!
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murder 누구야?
murder 누구였어 그래서?
그러니까 누군데 murder가?
아니야, 동준이 시민이고.
난 인간인데?
BDK.
야, 나 꺼졌어. 잠깐만.
BDK 아니? BDK인데?
야, 꺼졌어. 다시 만들게. 아니, 아빠한테 전화 왔어. 자, 그럼 끝내자.
나도 이제 민수한테 쳐.
잘 있어.
지금 가.
아, 나만 그럼 엔딩 못 찍은 거야?
그럼 지금 간다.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가 짱이었어.
자, 같은 것만 걸렸네요.
지금 간다.
자, 그러면은 저희 둘이서 일단 엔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지 말라고? 아, 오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자, 재밌게 보셨으면 됐고요. 자, 그러면은 이만 안녕.
알았어. 어디로 갔는데? 안녕.